업데이트 완료됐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오, 야, 치킨으로 바뀌었습니다. 들어왔는데 이런 식으로 제라드 딱 있고요. 자, 에프씨 치킨이라 써있네요. 와우, 와우. 범근이 형 일 조. 와우, 와우, 일 조. 양발 스나이퍼. 오, 노보 라크로키타. 이야, 호돈 저리 가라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 야, 근데 그럼 뭐해. 키가 조금, 키가 작으면 요즘에 쓰기가 힘들어. 비에이라 홀딩에 라크로키타 본업 받았고요. 확실히 좋죠. 튀람은, 튀람은 진짜 항상 개사기다. 제라드 아키텍트, 놈노베 룰렛, 중거리 슈선호. 야, 잘 받았네. 제라드 중에 잘 제일 좋지 않을까요? 베일은 약발 삼의 로켓입니다. 아, 너무 별로야. 어? heel to heel? 저는 개인적으로 wing to heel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굳이 heel to heel? 이건 스트라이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궁금하긴 하다. 그 사이 홀딩 받았고요. 본업의 레인 체인지. 확실히 뭐 좋은 드사이로 나온 것 같고요. 리베리 체력은 야, 못 써요. 근데 야, 체력이 왜 다 칠이냐? 그래도 좀 쓸만한 거는 팔 좀 내주지. 홀딩에다가 레들리킹 나왔고, 흥민이 형은 공격수부야? 룰렛에 페마 달려있는데 공격수부를 달았네요, 여러분. 뎀벨레 나이프의 체력 팔, 높낮 라크로케타 오성. 오, 좋네요. 씨디엠 추아미니 본업이기 때문에 아키텍트를 굳이 안 받아도 되긴 하거든요. 거기다가 코나테 스톤스부 달고 나왔고요. 육 피트 사 인치에 쿤데, 알비. 야, 얘 진짜 스탯 봐라. 야, 살벌하다 진짜. 얘는 미쳤다. 비르츠 공격 마스터 양발. 아, 굳이죠? 알더비네. 씨엠이 아니고 알더비에 공마에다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아, 노뽀, 아, 라크 높낮이 좀 아쉬운 게 아쉽다. 그라벤베르 씨디엠으로 나왔고 특별 구성. 이 친구도 키가 커가지고 괜찮은데 씨디엠인데 놈놈이네. 조금 아쉽다. 음바페 로켓 약발 사. 아, 룰렛이에요. 그리즈만도 라크로켓하긴 한데 어택미드 약발 사고요. 살리바 특별 구성. 아, 에바야. 가성비 살리바가 되려나? 한더맨 특별, 야, 왜, 그, 왜 다 특별 구성을 냈냐? 플로터베크 스톤스부 달고 나왔고, 근데 얘는 에이아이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라크로 앵커 오바고 반에커 마크스부 달고 나왔네. 얘도 막 가성비 느낌으로 가겠네요. 비카리오 반사신경 달고 나왔네. 괜찮다. 로메로 스톤스부. 어이, good이죠? 로메로. 해리케인 타이거스부 달고 나왔네. 가속이 안 살기 때문에 좀 아쉽네요. 살라 마에스트로. 아씨, 룰렛이야. 반데이크 스톤스부. 오우, 야, 반데이크도 괜찮겠네. 무뇨스 특별구성. 어, 이 친구 괜찮아요. 항상 좀 좋게 나왔던 선수인데 놈노베 heel to heel에 약발 삼이긴 하지만 특별구성 풀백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동경 로켓스부에, 아하, 엄지성 선수 슈팅력. 아, 오바다. 야, 스트라이커인데 로켓을 줬네? 하여튼 뭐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바로 한번 어떻게 뽑는지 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나왔고, 어, 뭐야, 치킨 특가가 나왔네요? 얼토티 오퍼팩? 이십 회네 확정 획득? 야, 이백만 원 써가지고 확정 획득은 씨발 너무하잖아, 개새끼들아! 지금 얼토티어가 오 퍼센트 확률, 티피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에프씨 치킨 포함 백삼십이에서 백삼십칠이 사십오 퍼센트인데 선수 확률이, 근데 이 정도면 확률이 막 그렇게 곱-, 아, 잠시만, 자이르진이랑 졸라를 넣어놨어? 자이르진이랑 졸라는 좀 오버 아니냐, 여러분?
이백억짜리 넣으면 에바지. 자, 우선은 여러분 이거 한번 사볼게요. 십사만 구천 원짜리 에프씨 치킨 특가 사고요. 지금 또 스페셜 상점에 특가 그 펌핑이 나왔다는 썰이 좀 나오거든요, 여러분. 자, 그것도 안 해볼 수 없겠죠, 여러분. 와, 펌핑 나왔습니다. 우선은 펌핑 다 갑니다. 음, 펌핑 다 사야지. 이거는 무조건 이득인데. 특가에다가 이것까지? 야, 이번에 tp 좀 많이 풀리겠는데 이거 현질해가지고 사람들. 오백, 천오백, 삼천오백, 칠천오백, 만 오천오백. 마지막 거는 우선 안하고 만 오천오백을 써가지고 여러분 과연 오! 삼천, 삼천 얻었습니다, 여러분. 삼천? 만 오천 한번 사보겠습니다. 만 오천. 만 오천에서 만 오천 넣어가지고 만 팔천. 나이스. 이러면 지금 육천오백 fv 정도 더 얻었네. 에프씨 치킨 오진화가 십 퍼센트 확률로 십 회 안에 얻을 수 있는 게 있긴 하거든요. 어? 야, 이거 생겼다. 이거 얼마만이야? 어, 우선은 이거 한번 까볼까? 백삼십, 백삼십이 이거 십 퍼센트 확률 팩. 십 퍼센트 확률 뚫으면 진화 선수 팩인 거고, 그게 아니다 하면은 어? 다 오진화네? 아, 근데 백이십칠, 백이십. 아, 잠시만 하나만 까볼게요. 근데 얘 이런 거 팔리냐? 야, 이거 근데 백삼십이 진재잖아. 야, 이거 진재가 좀 많이 풀리겠다 이번에. 이거를 까볼까? 베이스팩? 이거 확률을 좀 볼까요? 아, 잠시만. 잠시만요. 야, 확률 이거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오천 에프브이로 지금 요즘 팔십 배는 먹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사백억은 나와야 돼. 어, 사백억. 전광판. 어, 일반 전광판으로 나오네? 브라질 스트라이커 히샬리송 나오나? 엘더블유? 아, 사백억은 나와야 되는 건데 사실상 지금 가격으로 치면 칠백억 나오는 거란 말이야. 지금 엄청 혜자야. 근데 이게 지금 바로바로 팔리면 괜찮은데 안 팔릴 거 아니야. 치킨 교환 나왔나? 아, 이거 나왔네. 여기다 넣어야겠네. 백만 코인 넣고, 이거는 뭐야? 오진화 백삼십 이걸 넣고 이런 애들이 나올 수 있다. 천사백 에프비를 넣을 만큼의 확률이 괜찮은 거야? 동일 확률이야? 잠시만, 미쳤다. 씨엔 백삼십삼에서 백삼십육? 삼 퍼센트 팩도 나왔네? 똥쓰레기가 구십칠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데 여기도 백삼십이가 영 점 칠 퍼센트는 되네. 근데 삼 퍼센트를 뚫게 되면 동일 확률로? 야, 뭐야? 아까 오천 fv 하지 말고 이거 네 번을 까가지고 삼 퍼센트를 뚫는 방법은? 설마? 야, 그래도 은베모 백삼십이짜리 나오긴 했다. 근데 이거 배율이 잠시만. 야, 이거 망하면 배율이 개똥인데? 잠시만요. 저거 말고 그러면 또 뭐가 있어? 얼토티 오 퍼센트 확률 팩 한번 까, 한 번만 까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망하면 졸라 이딴 거 나오거든? 어? 아하하하. 십만 원 일 초만에 날아가버린 느낌인데 이거? 팔진화 확률이 이십 퍼센트인 게 있네? 백이십육에서 백삼십팔? 야, 이건 아까 팔진화 이십 퍼센트 확률 가자! 야, 이러면 한 번 더 까야 될 거 아니야. 조졌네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이거. 아, 나 이거 티피로 그냥 보여주면 어떡해. 그거는 나도 알아. 어? 티피 말고 선수 가자! 꺼져라, 꺼져라 그냥. 아우 씨, 꺼져. 이거나 까야겠다 씨.
아, 미터형 나왔어. 아, 아, 저 백삼십에서 오지, 저거 오진 하나 먹어야 되는데? 백삼십 저거, 이거? 어? 야, 오버롤 몇이야, 이거? 백이십팔 오진. 네, 쓸모없고요. 자, 그 다음은, 와! 설마! 대한, 엘더블유? 엘엠? <clears throat> 나이사! 역시 같은 원. 나이사! 김대원 선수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선은. 저. 그 다음 전광판 한 번만 더 가보지 말고요. 비둘기 나왔고요. 네. 그 다음 leveling은 무슨, 야, 스부 레벨업이나 고쳐달라고. 아, 진짜, 야, 잠시만. 이거 다 사게 해놨네. 자. 나이스! 야, 이번엔 가자! 백삼십 이상 가자! 스트라이커? 누구야, 너? 누구야, 너? 개상오진! 아, 언제 나오냐고, 백삼십 이상! 아, 이번에 나올 때 됐잖아! 제발! 또 질러야 되잖아, 이러면. 특가를 하루 만에 다 사버리게 하면 어떡하냐고! 에바야! 진짜 에바다. 이번에 나와라, 진짜로. 엿먹어. 넥센 수고. 야, 이거까지 질러야 돼? 한전 판매 이거 눈 속아가지고 개 흑우 되는 거 이거 진짜 여러분 큰일 납니다. 이러지 마세요. 자, 그래도 하나 먹자! 좋은 거라도. 어? 프랑스 엘더블유! 아, 요! 아, 코나테? 어? 어? 삼천억짜리가 나왔는데요? 야, 백삼십이 오진 나왔는데? 팔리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거는 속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뭐가 나오는지 알아요? 여러분들이 히샬리송 나옵니다. 자, 근데 잠시만요. 이거 내가 지금 얼마 떴지? 근데 벌써 이것만 해도 나는 백 배를 먹긴 했네. 오호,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갔습니다, 여러분. 근데 fv 특가 다 샀어요, 여러분. 이, 이런 식으로 사면 안 됩니다. 조집니다. 그냥 인생 파, 파산이에요, 여러분. 이러면 안 돼요. 조져요. 진짜 사라질 수 있어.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팩깡까지 마무리.